이제 어프로치라는 걸 배우시게 될 겁니다.
어프로치. 아니 저기요. 저 김프로님한테 좀 배우고 싶어요? 자, 골프채 갖고 와요. 해도 해도.
아, 네. 손목에 힘이 좀 많이 들어가서 이런 현상이 생긴 거고요.
아.
어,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피치샷. 어프로치 중에서 살짝 뛰어서 많이 굴러가는 건 pitch and run이라는,
아, 근데 오늘 영어가 너무 많이 나오는데? 지난번보다. 이태원에서 많이 놀았거든.
많이 뛰어서 짧게 굴리는 피치샷, 그리고 짧게 뛰어서 많이 굴리는 pitch and run.
Pitch and run.
자, 런. 그죠? 많이 굴러간다. 그죠? 런이죠.
자, 다 같이 여러분들. 많이 뛰어서 짧게 굴리는 게 뭐라고?
피치샷.
저기 조용히 해봐요. 구독자랑 얘기하자. 아.
짧게 뛰어서 많이 굴리는 게,
Pitch and run.
그렇죠. 피치 앤 런샷.
자, 짧게 뭐라고 그랬지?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피치샷. 음. 클럽을 잡은 상태에서, 자, 체중을 왼발에 실었으니까 이게 백스윙이 가팔라질까요? 약간 늘어질까요? 체중이 왼발에 있으니까.
가파라진다라는 게 뭘 의미하는 거야?
백스윙이 가파르게 올라갈까요? 이렇게 늘어지게 갈까요? 체중이 왼발이기 때문에.
가파르게 올라가지 않을까?
당연하겠죠. 지렛대 원리처럼, 네, 이 왼쪽 어깨가 이렇게 내려가게 돼요. 음, 체중이 왼발에 있기 때문에. 그래서 백, 어떻게 되죠? 공이 뜨죠? 네. 그렇게 되면 지금 보, 보시다시피 공이 많이 안 굴러가요. 음, 이게 피치샷이고, 이제 pitch and runshot은 이 공 위치가 지금 중간에 있었잖아요. 그런데 살짝 오른발 쪽에 공 위치를. 네. 그래서 백스윙 놓고 치게 되면 아까보다 좀 낮게 탄도가 낮아지죠. 그러면서 더 많이 굴러가죠. 지금 보시면 이게 pitch and run입니다. 같은 백스윙의 크기, 같은 팔로스의 크기, 크기였는데도 불구하고 이 공이 많이 굴러가고 이제 많이 안 굴러가고 해요. 쓰리쿼터 스윙에 더 짧은 게 커터 스윙이에요. 그러니까 한국에서는 똑딱이라 그래요.
음흠.
그러니까 똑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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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똑딱이. 아, 그 유명한 똑딱이가 이거구나. 내가 똑딱이는 좀 쳤거든. 그쵸. 어. 어렸을 때 자치기 같은 걸로 똑딱이 많이 쳤.
이게 이제 우리가 커터 스윙이라 그러는데, 어프로치 할 때 십 미터 어프로치는 이런 식으로, 네, 이렇게 짧게 합니다.
어.
예.
스탠스를 벌린 상태에서 이제 클럽을 내려놓고, 자, 똑, 딱.
음흠. 아, 똑딱.
어떠세요?
어, 오히려 이렇게 리듬감이 있으니까 또.
그렇죠. 똑, 딱.
오케이.
공을 보시고 이 등은 다 펴주시고, 그렇죠. 네, 바른 자세. 제가 도움을 드리면, 자, 손목 힘, 손목 힘 좀 빼시고, 네, 보세요.
아니, 아니, 내가 해볼게.
똑, 딱. 오, 뜨네요.
아, 이게 내가 해볼게.
성격이 별로 안 좋아.
똑, 딱. 오! 어림없는 좀 떴네.
좀 소리. 잘하셨는데, 어, 백스윙이 크고 다운스윙은 짧았죠. 너무 찍어버렸죠. 그러다 보니까는 공이 우측으로만 가고 거리는 안 나갔죠. 자, 따라해보세요. 오른쪽과 왼쪽은
오른쪽과 왼쪽은
같은 크기로.
같은 크기로. 오! 자, 이분들은 안 되는 건가? 아니, 왜냐면 비교해보고 싶은 거야.
네, 오늘
같은 수준인 것 같은데, 이분들하고.
한번 어프로치 한번 해볼까요?
아까 했죠?
네.
아니, 아니, 아까 나 옆에서 따라 했잖아요. 네. 한번 해봐요. 똑, 딱. 오!
오, 잘하는데요?
오! 오! 자, 그러면 정지원 씨?
어, 역시.
네, 정지원 씨.
와우. 어때요? 공이 많이 뜨죠?
네.
음, 그러면 이 상태에서 그냥 pitch and run이, 지금은 이 공이 내 배꼽 앞에 있잖아요.
네네.
그러면 이 공을 조금 내 오른발 쪽에 놔야 되니까 몸을 조금만 더 이쪽으로 이동해 볼까요? 그렇죠. 그럼 오른발 쪽에 있게 되죠. 그렇죠?
네.
여기서 이제 똑같은 동작을 한번 스윙 해 보실게요. 스윙. 그렇죠. 음.
와.
확실히 낮게 뜨면서 많이 굴러가죠. 네.
오.
다시 한번 더. 네, 스윙. 그렇죠. 오, 많이 굴러가요, 이거. 그렇죠? 같은 동작인데도 이렇게, 어, pitch and 피치샷, 피치 앤 런샷.
Pitch and, pitch and run.
네.
아.
자, 그러면 여기에서 그럼 그 피치샷, 피치앤런샷을 다 연습을 충분히 하고 필드에 나가는 건가?
그렇죠, 그렇죠. 네.
아.
충분히 연습을 해서 그 동작을 크게 크게 하면 거리도 많이 나가, 나갈 거고, 네, 그건 스윙 크기에 따라서 거리 차이가 나겠죠.
음. 음. 그러면 지금 어, 김인도 프로님 얘기는 어쨌든 기본적인 베이스는 다 배웠다. 제가.
그렇죠. 맞습니다.
아, 알겠습니다. 근데 여기 보면 저 바구니가 있는데 저건 뭐야?
어, 저기는 이제 캐리. 우리가 떨어지는 거 보고 캐리라 그래요.
캐리?
네, 떨어지는 이 캐리가 정확하게 되면 저 바구니 들어가겠죠.
아, 그럼 저기다가 넣는 사람이 있다는 거야?
어, 있죠. 그러면 지금까지, 어, 저는 그래도 투어 선수였기 때문에 과거에
김프로는 돼? 자, 여러분, 우리가 우리가 자, 여기서 안 볼 수 없죠. 자, 김프로님이 캐, 캐리?
만원 빵?
만원 빵?
십만 원 빵.
자, 한번 봅시다.
아니, 세 번에, 세 번에. 기회는 세 번.
세 번, 세 번. 자, 세 번.
세 번에 십만 원 빵.
세 번에 십만 원 빵.
십만 원, 십만 원, 십만 원, 십만 원, 십만 원. <laughs> 나는 혼자 십만 원.
한 번에. 한 번, 한 번, 한 번, 한 번에. 역시 한 번. 아니, 한 번에. 한 번에. 와, 여러분들. 김인도 프로. 한 번에 삼십 미터 바구니에 넣었어요. 아, 오늘도 진짜 너무 유익하고 재밌게 김 프로한테 배운 것 같고, 뭐 오늘 깜짝 놀란 게 옆에서 이분들이 골프공을 던지는 바람에 이게 어떻게 엮, 엮였는데, 어?
네.
자, 일부러 던진 건지 어떻게 모르겠고.
네.
자, 오늘 어떠셨어요? 김인도 프로님한테. 응.
프로님한테 너무 잘 배운 것 같아요.
그래요?
네, 이해가 너무 쉽게.
오늘 배운 게 뭐, 뭐, 뭐라고 그랬죠?
아프라치.
아파라치? 오늘 김인도 프로님께 받은 레슨은 어프로치. 그래서 피치 앤 런 샷, 피치 샷. 아, 이렇게 배웠고요. 지난번에 저희가 배운, 제가 배운 거하고 오늘까지 배운 거를 기반으로 해서 다음번에는 그러면 이제 필드 나가나? 우리?
네. 파쓰리 가서 실전.
파쓰리로, 실전으로.
네, 실전.
아씨, 더운데 왜 파쓰리를 해? 그냥 스크린 치라니까. 파쓰리면은 세 번에 넣으면 되는 거지.
아, 형님, 세 번까지 필요 없겠습니까?
어.
그래서 또 뒤로 빠지셨죠.
그래도 좀 전보다는 좀.
그래서 체중이 왼발에 실려져 있어야지. 예. 아니, 연습을 하라 했더니 연습을 하나도 안 하고, 이거 뭐 자세도 엉망이고.